드디어, 드디어!
왜 저래?
진짜 짜증나요!
뭔데?
드디어 닌텐도 스위치2 나왔습니다!
오, 닌텐도 후속 기종 드디어 나왔구만.
진짜 짜증!
재민이 왜 저래?
응모했는데 떨어졌다네요.
네? 응모?
닌텐도 스위치2는 아무나 살 수 없고 응모를 하고 추첨을 통해 살 수 있는데 추첨에서 떨어져서 발매일 당일에 재민이는 못 받았다죠?
매세? 무슨 놈의 게임기를 당첨돼야 사는 건데?
그만큼 인기가 많아서 그렇죠.
와, 이게 자본주의야? 아니 돈 준다고 해도 못 산다가? 그냥 공장에서 뽑아내는 건데? 누가 보면 손으로 한 땀 한 땀 만드는 건 줄 알겠어?
그러니까요! 아니 닌텐도를 많이 만든다고 해놓고 조금 만들어서 내가 왜 닌텐도 스위치2 못 가져야 하냐고!
<laughs> 그래도 많이 만든 것으로 보이지만 생각보다 수요가 장난이 아니라서 그런 것 같네.
인기가 많나봐.
일본이 특히 심하긴 하지만 국내에서도 추첨을 3차까지 진행했어도 발매일 못 구한 사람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저라고요!
어, 시끄러워! 그럼 저 뚱땡이는?
저는 당연히 당첨됐다죠? <laughs> 스위치2 당첨 안 된 사람도 있나?
진짜! 왜 나만 안 되냐고요!
그렇게 당첨 힘들어?
근데 제 주위에는 거의 다 됐더라고요.
근데 나는 떨어졌냐고요! 처음에도 떨어지고 스위치2도 떨어지고!
아무래도 실력이라고 할 수 있지.
이건 게임도 아닌데 무슨 실력이에요!
어어, 말이 헛나왔구만. 그게 아니라 바로 업보라고 할 수 있지.
오빠는 무슨 오빠예요?
재민 할아버지 말 안 들어서 떨어짐!
그거랑 무슨 상관이에요?
근데 잼민이 이거 살 돈 있었어?
맞아! 그거 엄청 비싸다 그랬는데?
이번엔 시험 잘 봐서 엄마 아빠가 사준다고 했다고요!
너니? 그럼 진짜 아깝네.
그러니까 업보를 잘 쌓아야지.
오빠랑 무슨 상관이에요?
이렇게 할아버지한테 화내는 것도 안 좋은 업보 쌓는 거야.
흥!
<laughs> 진짜 나쁜 오빠 쌀까봐 하도 못냄.
진짜 주위에서 나만 안 됐다고요? 진짜 오빠인가 봐요.
좀만 참어. 내가 가끔 시켜줄게.
진짜요? 사차짱!
그거 좀 늦게 하는 게 그렇게 열받아?
아니, 그래픽이 엄청 좋다잖아요.
그렇게 좋아?
실제로 해보니까 진짜 미쳤어요! 이거 보세요!
아니! 이게 바로 신형 닌텐도 게임기? 나 때는 말이에요. 닌텐도 게임기 갖고 있는 애들이 진짜 부자였어. 그것도 최신 닌텐도 게임기를 갖고 있는 게 반에서 최고 실세였어.
요즘도 스위치2 갖고 있으면 진짜 한 번만 시켜달라고 난리예요.
마치 게임보이 갖고 온 애들이 자랑하는 것 같은 느낌일걸요?
그런데 진짜 안 시켜줘요.
매세? 나도 한 번만 시켜달라고 그랬었는데!
너 같으면 그냥 선생님한테 이름 학교에 게임기 갖고 왔다고.
그러니까 친구가 없지.
내가 가질 수 없다면 저 녀석도 가질 수 없다!
그건 좀...
근데 이제 좀 있으면 풀릴걸?
그래?
아, 진짜 언제 풀리냐고요?
동네 게임샵 가면 살 수 있나? 나 때는 게임기 사려면 동네 게임샵에서 엄마 아빠 데리고 가거나 정기천에 가야 했다 이 말이야.
요즘은 대형마트에서도 팔아요.
근데 당분간은 추첨해서 팔 것 같긴 해.
제발 빨리 풀려라!
근데 진짜 그래픽 좋긴 하다.
확실히 게임보이랑 비교가 안 되죠.
진짜! 내 게임보이가 초라해졌어! 재수없음!
이제 휴대용 1080p에 60프레임이 되는 시대다 보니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화면 짱 크고 화질이 짱 좋음!
할아버지는 상상도 못했던 그래픽이 이제 휴대용으로 즐길 수 있는 거라서 진짜 엄청 발전한 것 같은 느낌이겠어요.
아니 근데 이렇게 시간이 흘렀으면 이 정도는 돼야지.
물론 그만큼 가격도 올랐지만요.
나 어렸을 때도 게임보이는 비쌌는데?
그럼 똑같이 비싼 거네요.
나중에 어른 되면 게임기는 짱 저렴하고 짱 좋은 게임기 나올 줄 알았는데 게임기는 계속 비싸.
아 진짜! 나도 마리오 카트 하고 싶다!
뭐? 마리오 카트 나와?
마리오카트 신작이 무려 동시 발매 타이틀이에요!
마리오 카트 짱 재밌겠다! 나도 마리오 카트 짱 잘하는데!
옛날이랑 엄청 다를걸요?
그래픽이래요!
허! 그래픽 미쳤다! 진짜 무슨 토이스토리 같은 그래픽이야!
토이스토리 1이요?
그것보다 훨씬 좋죠.
나 때는 3D 만화 최고는 토이스토리였다 이 말이야.
할아버지는 마리오카트 1 할 때 세대니까 이것도 천지개벽이겠네요.
당연하지?
그럼 스트리트 파이터 6는요?
맞아! 스트리트 파이터가 6까지 나왔어?
저번에 말했잖아요.
그래픽이래요!
미쳤다리! 아니 철권보다 훨씬 좋은데?
철권도 좋은데요?
허! 요즘은 철권도 좋구나.
스트리트 파이터는 사실 플스5나 PC가 더 좋겠지만 이걸 휴대용으로 이 정도로 뽑는 게 정말 미친 거라고요!
나도 한판 하고 싶긴 한데 류로 아도겐이랑 워류겐 아따따뚜겐 하고 싶어!
그게 뭐예요?
이것도 몰라? 아니 이거는 오락인들 기본 수행 아니야?
요즘 애들은 그런 격투 게임 안 하죠.
그래도 제가 하면 할아버지보다 잘할 것 같은데요?
맞아? 덤벼! 진짜 류 초고수 플레이 보여줄게!
근데 스위치2가 한 대밖에 없어서
두 대 안 사고 먹어 잡혔어?
근데도 겨우 당첨된 거라고요!
근데 게임 이것밖에 없어요?
스위치2 전용 게임은 이것만 샀고 대신 젤다 업그레이드 패스 샀지.
와, 그거 할래요!
한번 해봐.
진짜 짱이다! 그래픽 쩔어요!
그래? 나는 잘 모르겠는데?
그럼 젤다 1 하다가 다시 와보세요.
그거랑은 차이가 크겠지?
젤다 업그레이드 패스하면 스위치 1으로 돌리는 것보다 그래픽이 더 좋아져요!
그런 거야?
이거 보세요! 스위치 1은 이렇게 끊기는 느낌인데 스위치 2로 하면 이렇게 자연스러워져요!
오! 비교해서 보니까 알 것 같아. 아니 이렇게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는 거였어? 포켓몬은 안 그랬던 것 같은데?
스칼렛 바이올렛 버전도 무료 업데이트로 이렇게 좀 더 자연스러워졌죠?
그런 거야?
그전엔 이랬어요?
와, 그전엔 진짜 심각하다! 다른 게임보다 이거 보니까 요즘 포켓몬 게임 너무 심각함!
할아버지가 그 정도로 느낄 정도면 진짜 심각하긴 하네요.
근데 새로 나온 ZA도 그렇고 젤다도 업그레이드 패스하려면 돈 내야 해요.
맞아?
업그레이드 패스가 10,000원이에요.
아니 새 게임 사면 그래픽 좋아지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 그걸 돈 받고 팔아?
그러니까요.
대신 젤다는 젤다 노트라고 스마트폰 연동해서 플레이할 수 있다죠?
이게 뭔데?
이렇게 맵을 보면서 할 수도 있고 사람들이랑 아이템도 공유할 수 있어요!
오, 그건 좋네.
진짜! 나도 스위치2 사면 업그레이드 패스 사야지! 저한테 아이템 뿌려주세요.
얼마든지.
근데 게임 이거밖에 없어?
네.
좀 많이 사지 이거밖에 없어.
딱히 사고 싶은 게 없어요.
뭐야, 짱구리잖아.
그러다니요! 앞으로 나올 게임들 많아서 이것만 해도 금방 나와요!
근데 이것도 다른 게임기보다 그래픽 꾸진 거 아니야? 맨날 그래서 플스가 더 좋고 그렇다잖아. 닌텐도 게임기는 그래픽 꾸지다고 노인정에서 놀림받음.
그거는 100만 원이 넘잖아요.
물론 프로는 그렇지만
하긴 100만원 넘으면 더 좋아야지.
대신 플스5 슬림 디지털 에디션은 스위치2보다 싸다고 하죠?
맞아? 아니 어떻게 그래픽이 더 좋은데 가격이 더 싸?
그 대신 이거는 휴대용과 거치기가 되는 하이브리드 게임기잖아요. 이런 게임기 중에서는 스위치2만한 게 지금 없다고요.
그런 거야? 그럼 진작 말해야지. 놀랐잖아.
노인정 가서 자랑해야지.
스위치2도 없는데 무슨 자랑이에요?
아니, 맨날 닌텐도 개무시하는 플스파 놈들이 있어. 그 자식들 맨날 닌텐도는 애들 게임이라고 함.
애들 게임 전혀 아닌데요. 제 친구들도 많이 하는데요.
너 애잖아.
저 다 껐어요.
휴대용으로 치면 사실 스위치2가 장난이 아닌 거죠. 거의 플스4 그래픽이니까요.
매제? 플스4? 플스2까지밖에 못 봤는데! 플스4면 진짜 장난 아니겠는데? 그거 100만원 넘는다며?
그건 플스5요.
뭐야, 그새 숫자 하나 늘었어?
그러니까 몇 년 전에 게임기로는 제일 좋았던 그래픽이 이제는 휴대용으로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쩌는 거냐고요!
생각해보니까 그렇잖아. 휴대용으로 좋은 그래픽 만드는 거는 진짜 힘들 것 같아. 게다가 TV로도 할 수 있고. 아싸! 가서 플스로도 놀려야지.
한국도 그렇지만 일본은 지금 없어서 난리죠. 거의 정가 20만원 이상 판다고 하네요.
매제? 일본도 그러고 잡아야어?
일본은 한국보다 스위치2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훨씬 많아서 그래요.
일본은 한국보다 닌텐도 인기가 더 많나 보구만.
특히 마리오카트의 경우 일본 국민게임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스위치 게임 중에서도 가장 많이 팔렸기 때문에 이번에도 마리오카트 하나만이라도 진짜 무조건 산다는 사람들 많을 거예요.
다행히 우리나라는 그렇게까지 사고 싶은 사람 없구만.
저 있다고 했죠? 저 사고 싶어요.
무슨 게임기를 20만원이나 더 비싸게 주고 사!
그건 아니지만.
한국도 지금 당근에 가면 닌텐도 스위치2 10만원 이상 남겨먹으려고 되파는 인간들이 있긴 하죠.
어휴, 저놈 자식들 때문에 게임기를 못 사는 거구만.
진짜 나쁜 사람들! 난 사고 싶어도 못 사는데! 왜 저러는 거냐고요?
엥, 진짜 재민이한테도 보여주기 민망할 정도로 그따구로 돈 벌고 싶어하는 인간들이 있다는 거야? 근데 쟤네들 어떻게 구한 거야? 닌텐도 직원이야?
응모를 엄청 한 다음 추천되면 바로 팔아버리는 거죠.
아니 게임도 안 하는 사람들이 왜 사냐고요?
근데 그것도 한계가 있는 거 아닌가? 한두 개 되는 거 아니야?
그래도 팔면 10만원 정도 이득 보려고 그러는 거죠.
아니, 좀 제대로 된 걸 하면서 돈 벌어!
예전에 플스5 나올 때도 그렇고 되팔이들이 게임기 되파는 거에 난리치더라고요.
아니, 게임기 하나 사는데 뭐가 이렇게 힘들어?
그러니까요.
하지만 아직 게임도 많이 안 나와서 천천히 사는 게 좋긴 하죠.
그렇긴 해. 신작게 뭐 할 게 나와야지.
ZA 나오기 전에는 쉽게 사면 좋을 것 같아요.
이후에 개선형이 나올 수도 있어서요. 지금 안 사는 게 좋을 수도 있죠.
지금 뭐 안 좋은 거 있어?
성능이 좋아서 발열이 장난이 아니고 배터리 사용 시간이 짧아요.
뭐야, 똑바로 만들었어야지!
그리고 ZL이랑 ZR 버튼이 불량이 많다고.
너 지나가! 게임기 똑바로 만들어 닌텐도!
그리고 독에 쿨링팬이 있는데 그것도 소음이 심하다고 합니다.
뭐야, 그렇게 말하니까 사기 싫어짐!
살 생각도 없었잖아요.
제발 사지 마세요. 제가 사야 하니까요.
이래서 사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은 거구나.
그렇죠. 앞으로 또 추첨이 있다고 하니 재민이는 그걸 노려요.
동물은 몇 번이나 하냐고요, 진짜!
아니, 도대체 언제 풀리는 거야?
당분간 이렇게 사야 한다네요.
제발 ZA 나오는 10월 전에는 구해야 하는데!
그럼 재민이 사면 바로 가져가서 노인정에다가 자랑해야지.
내가 먼저 해야지. 왜 자랑해요?
살 때 나도 보태줄게. 10,000원.
싫어요!
그냥 제거 빌려줄게요. 싸우지 마세요.
그렇게 닌텐도 스위치2가 발매돼도 여전히 재민이네 가족들은 바뀌는 게 없었다고 한다.
블랙 스위치2 내놔!
구하면 노인정 가서 자랑해야지.